카자흐스탄 추천 관광지와 꿀팁 정보. 첫 번째는 빅알마티 호수입니다. 이곳은 난이도가 있는 지역이에요. 호수 비지터 센터의 주차장에서 도로를 따라 1시간 반 정도 걸어 올라가고, 더 힘든 코스 파이프라인을 따라 2시간 반 정도 걸립니다. 이 파이프라인은 알마티 시민들의 식수를 공급하는 관이라고 합니다. 거의 60도 경사 돌길이라 올라가는 게 정말 어려워요. 많은 사람들이 실제 파이프라인 위를 걸어 올라갑니다. 정상에 도착하면 눈앞에 펼쳐지는 풍경이 정말 압도적이에요. 에메랄드빛 빅알마티 호수가 한눈에 들어오죠. 힘들더라도 꼭 오르는 걸 추천합니다. 두 번째는 콜사이 호수입니다. 알마티 시내에서 렌트카로 약 5시간 거리, 사티 마을 근처에 위치해 있습니다. 우리는 사티 마을에서 하루 숙박하고 다음날 아침 일찍 콜사이 호수로 갔어요. 콜사이 호수 국립공원에는 고도에 따라 3개의 호수가 있지만 우리는 첫 번째 호수만 다녀왔습니다. 그곳만으로도 충분히 아름답고 깊은 산속 고요함이 느껴지는 곳이었어요. 세 번째는 카인디 호수입니다. 콜사이 호수와 가까운 곳에 있어요. 렌트카를 사티 마을 입구에 세워두고 오프로드 전용 택시를 타고 호수 입구까지 이동했습니다. 입구에는 말을 대여해주는 사람들이 많아요. 우리는 4명이 함께 약 9만 원의 흥정에서 말을 타고 카인디 호수로 향했습니다. 그곳의 풍경은 정말 독특합니다. 호수 위로 수많은 가문비 나무의 마른 줄기들이 돛대처럼 삐죽 솟아있어요. 네 번째로 차린 캐니언. 중앙아시아의 그랜드 캐니언. 붉은 사암 절벽이 거대한 협곡을 이루는 웅장한 풍경이 인상적입니다. 내려갈 때는 사진을 찍으며 내려가고 올라갈 때는 트럭을 타고 올라오세요. 마지막으로 소개할 곳은 중앙아시아 최고의 스키 리조트 침블락입니다. 알마티 시내에서 택시로 약 40분이면 도착할 수 있고 접근성도 좋습니다. 케이블카를 3번 갈아타면 정상까지 갈 수 있지만 우리가 갔을 때는 2번까지만 운행되었어요.